국민의힘 중앙선거대책위원회가 5.18 민주화운동 진압작전을 지휘한 정호용 전 국방부 장관을 상임고문으로 위촉했다가 논란이 일자 취소했습니다. 정 씨는 12.12 군사반란은 물론 5.18 민주화운동 당시 특전사령관으로서 진압을 지휘했고 전두환 정권에서 육군 참모총장과 국방장관 등을 지낸 신군부 인사입니다. 이후 1997년이 돼서야 대법원으로부터 군사반란과 광주 민주화운동 진압에 가담한 혐의로 징역 7년의 유죄 확정 판결을 받았습니다. 이 같은 인물을 선대위에 발탁하자 즉각 논란이 제기됐고 국민의힘은 발표 5시간 만인 어젯밤 11시 반쯤 정호용 전 장관의 상임고문 위촉을 취소했다는 공지 문자를 기자들에게 보냈습니다. 국민의힘은 또 선대위에 윤석열 전 대통령의 40년 지기이자 변호인인 석동현 변호사와 노상원 전 정보사령관의 변호인인 최기식 변호사를 영입하는 등 좀처럼 계엄, 내란 세력과 단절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